안녕하세요, 디따마입니다. 14기가 솔로나라 들어온 지 2일차 맏언니 정숙은 하루에도 몇 번씩 롤러코스터를 타네요. 남출들 자기소개 뒤 집에 가고 싶다던 정숙이가 금세 꽁냥꽁냥 남다른 케미를 자랑하는 걸 보면 솔로나라는 정말 특이한 나라군요. 정숙의 꽁냥기 시작합니다. 절대 정숙하지 않다던 정숙, 원하는 이성상은 배 나와도 안 되고 머리숱 적어도 안 되고 키 작아도 안 됐지만 지금은 나이차 위아래 상관없고 말 통하는 사람이면 좋겠다고 했네요. 정숙의 첫인상 선택은 영수였죠. 엄마 사진도 이렇게 붙인 적 없다고 투덜대면서도 핸드폰에 영수 사진을 붙였네요. 하지만 정숙과 뭔가 교감이 있는 듯했던 영수가 옥순을 선택하자 즉각적으로 영수 스티커 사진을 떼버리고 싶다며 이걸 제가 붙이고 있을 이유가 없다. 잘못된 선택이었다고 마음을 정리합니다. 그 후 캐리어를 운반해준 성악가 영철의 선택을 받고는 포기하고 있던 중에 받으니 더욱 기분 좋다며 운명처럼 다가왔다네요. 곰돌이 푸우를 닮은 푸근한 인상의 상철도 정숙을 선택했죠. 영철, 상철 모두 정숙의 유쾌하고 활달한 성격을 좋아했고 대화해보고 싶다고 합니다. 학원 강사 정숙은 수강생 앞에서 면이 섰다며 다행이라고 했네요. 남출, 여출 모두 통틀어 최연장자 정숙. 사람이 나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며 90년대생의 체력과 MZ세대와 같은 삶을 살고 있다고 어필하네요. 영수는 정숙에게 호감이 있었으나 연상이 부담된다고 했고 상철은 친누나보다 나이가 많다며 동갑도 생각 안 해봤다고 철벽을 칩니다. 정숙 또한 남출들이 너무 어려서 현타가 왔다며 기분 상해서 집에 가고 싶다고 합니다. 반려묘가 아닌 누군가와 꽁냥꽁냥 삶을 살고 싶다던 정숙의 바람은 과연 이뤄질 수 있을까요? 여성들은 나란히 서서 기다리고 남성들이 지나가며 마음에 드는 여성 옆에 서면 데이트 상대가 결정되는 거였죠. 자기소개 후 약간 마음을 비운 듯한 정숙 옆에 콧수염을 밀고 단정해진 흰색 코트 입은 남자 영철이 다가왔네요. 만화의 한 장면 같은 순간이었죠. 영철은 정숙과 대화하는데 거리감이 없고 유머러스하고 에너지도 많고 포용하는 것도 있어 정숙을 선택했답니다. 정숙 역시 영철이 호감 가는 특이한 이력에 딩크족도 괜찮다고 했다며 만족스러워했네요. 데이트 상대를 고르고 러브스토리의 한 장면처럼 눈밭에 눕는 타임. 영철은 자연스럽게 정숙의 손을 잡고 나란히 눈밭에 눕는데요. 한 손으로 입을 가리고 해맑게 웃는 정숙, 진심 행복해 보였네요. 데이트에서 정숙의 첫마디는 나이였죠. 연상인데 괜찮나? 내 동생도 84년생이라면서요. 영철은 쿨하게 괜찮다고 답하네요. 영철이 뭔가를 물어보면 정숙은 꾸밈없이 솔직하게 답합니다. 차분한 사람을 좋아하지만 정숙이 놀 땐 같이 놀아줘야 되고 정숙이 힘들 땐 조용히 있어주면 좋겠다고. 그러면서 한마디 덧붙이죠. 연애 시작이 어렵지 연애 시작이 잘 되면 엄청 순해진다고요.
생각 같아선 정숙이 일방적으로 리드할 것 같았지만 의외로 영철도 궁금한 걸 물어보면서 자연스럽게 서로의 스타일을 파악하네요. 정숙은 연하 느낌이 크게 없고 대화가 잘 통한다고 했고 영철도 적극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정숙 스타일을 좋아한다며 연상연하 이런 거 상관없다고 합니다. 영철이 남성의 카리스마는 좀 부족할지 몰라도 섬세하고 자상함이 있고 말투도 나긋나긋 부드럽게 해서 정숙과 서로를 보완해주면 좋을 것 같다고 두 사람이 데이트를 격려해주는 분들이 많았죠. 드디어 정숙이 계 탔네. 정숙아 마지막 기회야. 꼭 잡아. 라고요. 숙소에 돌아온 뒤 정숙은 간결하고 빠르게 데이트 소감을 전하죠. 영철은 좋은 사람이고 나도 좋아졌어. 우리 데이트는 아주 만족스러웠어. 그러니 영철은 안 돼. 넌 보지 마라. 확실하고 자연스럽게 방어벽을 치네요. 한편 다른 여성에게 별 관심 없는 영철은 급기야 모질이 3인방에게 남성들 시선 사로잡는 법 특강을 초스피드로 진행합니다. 지난 방송부터 계속 궁금했던 내용이 있죠. 정숙이가 너무 행복해요. 진짜 꿈속에 있는 것 같아요. 며칠은 멍하고 너무 좋았어요. 라고 인터뷰한 영상이 소개됐는데요. 연상은 절대 안 된다는 남출들 중에서 과연 누가 정숙을 선택할까 궁금했네요. 가임 나이, 출산 나이로 온라인은 시끄러웠지만 솔로나라에선 스스로 타협과 절충점을 찾으며 상대방을 선택했나 봅니다. 저는 정숙과 영철은 앞으로 쭉 갈 것 같습니다. 현실 커플은 거리가 있으니 세모긴 한데요. 일단 최종 커플까진 무난히 성공할 것 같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TV 보다가 뒷담화 하고 싶은 순간 디따마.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아시죠?